예, 안녕하세요. 비원입니다. 드래곤볼 레전즈 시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전즈 아워 오브 다크니스 등장했습니다. 로제, 그 다음에 뜬금없이 레전데리 피니시가 붙은 블루 베지터 step up으로 나왔거든요. 자, 이거 한번 가볼게요. 지금 오천이백 개 겨우 좀 획득해가지고 어, 일곱 개까지 돌릴 수 있지 않습니까? 스텝 칠은 어차피 공짜니까요. 돌려본 다음에 티켓까지 한번 이거, 이것까지 사용해본 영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는 워낙 두 명 다 진짜 너무 좋게 나왔기 때문에 어, 기대가 되고, 제가 그리고 레전더리 피니시가 있는 친구가 한 명도 없고요. 어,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도 그런 불운이 계속 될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백 개, 오백 개로 십 연차인가요? 일 연차인가? 십, 열 개, 오백 개로? 자, 이거는 바로 연출을 하나씩 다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완전 당하는 그림이고요. 딱 보니까 오랜만에 또 뽑긴 하는데 과연 자, 비겼네요. 자, 레전더리 피니시가 있는 친구가 한 명도 없고, 어, 베지터와 그 로제도 정말 좋게 나왔거든요. 이번에 또 오랜만에 신의 기라든지 로제 같은 경우는 또 미래덱에 들어가니까 미래덱도 또다시 각광을 받지 않을까 싶은데, 오, 이거 다 좋네요. 지금 일성인데 이제 이성으로 올라가는 건가요? 저 위스는 정말 신의 기에선 필수죠. 얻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번에 별 하나 올라가겠습니다. 오, 스파킹! 오랜만에, 오랜만에 저 히어로에서, 오, 드디어 이 친구를 제가 가차 뽑기에서는 처음 없습니다. 그 정식 가차에서는 예전에 오공 뽑기에서 이런 게 있었는데 아직 별 하나도 없거든요. 이번에 별이 좀 생기겠네요. 야, 그래도 뭐 오백 개 써가지고 스파킹 하나 얻어갑니다. 자, 위스가 이성이 됐고 오공이 바로 삼성으로 가는군요. 좋네요. 자, 위스 이성 반갑고요. 신의 기를 쓸 거면 진짜 뭐 거의 필수기 때문에 위스는 요즘에. 야, 순식간에 삼성입니다. 야, 엄청나게 증가했고요. 좋습니다. 빨간색 오공 환영이고요. 자, 그 다음이 칠백 개로 연속 뽑기 한번. 익스트림 이상 확정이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 피브이피는 아쉽게도 제가 오십 랭크까지 갔는데 만능이는 못 들었거든요. 아쉽고요. 근데 아직 스토리 이벤트 안 낀 게 워낙 많습니다. 그 모험이라든지 그 아주 많기 때문에 이거 한번 돌려보고 티켓이 남을 테니까요. 그 위에 있는 티켓 조금 더 시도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물론 두 바퀴 전체 다 도는 거는 불가능하겠지만 말이에요. 자, 익스트림 이상이니까 자, 기대가 됩니다. 없는 친구 나와주거나 위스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스파킹 나오면 더 좋고요. 이게 익스트림만 나오는 게 아니니까요. 익스트림 또는 스파킹이니까.
오, 이 친구도 얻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나와줬고요. 가, 아, 이 친구 너무 많이 나오는데? 십육 호? 자, 그거 자마스 같은 경우도 오랜만에 보는 것 같고, 이십 호. 이건 옛날부터 있던 트랭이. 이것도 옛날부터 있던 오천이. 안 나옵니까, 스파킹? 어, 이거는 좋네요. 진짜 아직도 인조인간들 갖고 쓰기 때문에. 자마스가 이제 일성이 됐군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누굽니까? 어, 이 친구는 아직 멀었군. 지금 육성인가 그럴 때, 오, 오성이구나. 아직 육성 되려면 멀었고. 자, 이번에는 천 개로 일 연속 뽑기인데 아까 그 티켓 특전 추가가 되는 것이죠. 이걸로 아까 맨 처음에 나와있던 배너, 어, 스파킹 뽑을 수 있는 것인데, 글쎄요. 아, 오레니아스로 베지터인데 핫한 연출은 아니죠. 일단 스파킹 나오는 건 좋은데 버독이나 트랭이 이런 게 굉장히 핫하더라고요. 드래곤볼 퍼지는 것도 꽤 핫했습니다. 개인적인 경험상. 용권 오공이도 그렇고요. 자, 일단 스파킹 하나 이상 확정이란 얘기인데 핫한 연출은 아닙니다만 기대가 또 그렇다고 뭐 신캐가 안 나온다는 건 아니니까요. 또 소리소문 없이 기대 한번 해봅니다. 누구? 아, 셀이군요. 자, 이 친구도 이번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제 사성인가요? 그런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오케이. 뭐 그나마 자주 쓰는 친구 나와준 건 고마운데 역시 신캐가 나와야 되는데 한 명만 나오네요, 스파킹. 야, 여기서 딱 얻어가면 좋은데 그 이번에 신캐 두 명 중 한 명. 어, 셀이 사성이군요. 오케이. 좀 더 세졌군요. 뭐 나쁘지 않습니다만 역시 말씀드린 대로 아, 글쎄요. 신캐가 나와줘, 나와줘야 되는데 스텝 사 천 개로 일 연, 일 연 뽑기, 그 다음에 또 티켓 한 장 주는 건데 가자. 핫한 연출 안 나옵니까? 트레이닝은 물 건너 간 것 같고요. 버독이 아직 기회가 있는데 안 나왔고 오히려 당하는 그림? 용권 안 나오나 이거? 완전히 당하는 그림인데? 비겼네요. 용권 안 나옵니까? 용권? 아, 안 나왔네요. 진짜 애매하네. 이것도 왠지 all hero 아닐까요? 스파킹 아니, 아, all hero 아니면은 히어로 아홉 장에 익스트림 한 장 이런 거. 익스트림 나왔네요. 오, 이 보자크도 오랜만에 보네. 뽑기에서는. 이거 옛날부터 있던 프리저고. 자, 요즘에 운이 그렇게 좋지 않은 존데 그게 여전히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말이죠. 야, 이연속 이 차 형태 특전대. 야, 역시나. 야, 어떻습니까 여러분? 익스트림 한 명만 나왔죠 진짜로? 히어로 아홉 명 가깝합니다. 자, 그 다음에 스텝 파이브. 오, 이거는 뭐, 뭡니까 별은? 이거는 아까 공지재단 안 읽어서 모르겠는데 일단 아무튼 써봐야겠고. 자, 스텝 파이브가 십 연속 뽑기 또 천 개 특전 추가. 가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도 천 개고 일곱 번째가 공짜죠? 오천이백 개면 한 사이클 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이거 기대되는데? 트랭이 물건 나왔고요. 버독 안 나옵니까? 버독! 아빠! 아버지! 안 나왔고요. 자, 글쎄.
어떻게 될까요? 오케이, 일단은 뭐 스파킹은 한 장 이상 확정. 야, 근데 핫한 연출이 이렇게 안 나옵니까 요즘에? 제발 로제라도 건져가자. 레전더리 피니시 알았으니까 로제만이라도 제발. 야, 이 친구 여기서 나옵니까? 이 초록색 브롤이 뭐 중복입니다. 이제 사성 아니면 오성 되는 것 같던데 제, 제 기억에. 오, 또 한 명! 이거는 뭐 이제 오성인가요? 아, 그래도 좀 아쉽죠. 뭐 셀 오성 된 거는 기쁩니다만 지금 굳이 안 놔줘도 되는데. 피콜로 데이 난리 났네요, 나메크성인들. 이거 아까 맨 처음 나온 히어로가 또 나와준 것 같고, 셀이 오성인가? 오, 이제 브롤리도 오성이군요. <laughs> 물론 잘 저는 안 씁니다. 여전히 가끔 보이긴 하더라고요, 피브이피 할 때. 극장판 타격 사격 오케이. 그 다음에 셀이 오성이 된 건 큽니다, 개인적으로. 오케이. 야, 타격 공격력 증가 많이 해줬고, 그래도 아쉽네요. 신캐가 아직 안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 이거 열 개 뭐지? 이따 봐야겠네. 자, 여섯 번째 스텝은 또 천 개 쓰고 일 연차. 그 다음에 일곱 번째가 공짜. 그 다음에 티켓 얻은 걸로 한번 맨 위에 거 뽑아보겠습니다. 이번에도 트랭이는 물 건너 갔고요. 야, 버독도 안 나오네요. 너무 안 나옵니다. <clears throat> 스타일 안 변했고, 이것도 비겼는데 용권도 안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왔고요. 자, 이것도 과연 어떻게 될지. 어, 아까 그 보자크. 이번에 삼성인가요? 아까 나왔던 파이크왕. 프로스트. 야, 진짜 안 나오네. 로제 한 명 정도는 얻어가고 싶은데 그것도 안 되나요? 이거 보자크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나올까요? 오, 이거 스파킹! 누구? 와! 우츠쿠시다로 아름답지 않냐? 좋습니다! 로제. 이걸로 일단 미래덱을 한번 꾸려볼 수 있게 됐네요. 무과금인 저로서는 굉장히 기쁩니다. 야, 여기서 나와주네요. 야, 아까 그 아무것도 아닌 연출이었죠. 사실은 그냥 비교, 비겼고요. 그게 이렇게 돼가지고 로제가 이성인가요? 바로? 보면은 아우, 좋습니다. 지금 이성인가? 이성이죠. 야, 개간지 이따가 그 기믹 한번 보겠고. 자, 무료 뽑기 가겠습니다. 여기서 로제 한 명 더 아니면 베지터 제발. 트랭이 아니면 버독 연출하자. 트랭이는 또 벌써 물 건너 갔고요. 아버지! 안 나왔고. 자, 이것도 비기는 연출이긴 한데 과연? 어, 오라노 같이다. 좋습니다. 이것도 스파킹은 하나 이상 확정. 스파킹 빈도수는 뭐 요 근래 뽑기 한 거 치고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누구?
오, 자마스, 빨간색 자마스. 이것도 이제 삼성제인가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그 로제가 나와서 로제 같은 경우는 미래덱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 새로 나온 베지터는 미래덱에는 안 들어가긴 하는데, 아무튼 또 미래덱이 또 워낙 좋, 좋지 않습니까? 또 여러, 여러 가지로. 자마스 나온 거는 삼성된 거 같으니까 좋은 거 같은데, 그래도 역시 레전데리 피니시 하나 갖고 싶은데 안 나옵니까? 뭐 이렇게 가, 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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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있으면 이제 오성 될 수도 있겠네. 요즘에는 기뉴 특전들 제가 잘 안 쓰고 있습니다. 잘 쓰다가 한창. 오케이, 자마스 삼성이고 굴드가 사성이 됐군요. 오케이. 자, 자마스가 삼성인 거는 굉장히 기쁩니다. 자, 미래 또 버프 올라갔고요. 자, 안타깝게도 여기서 일단 어, 베지터를 얻지는 못했지만 로제를 얻었고요. 자, 특전 이거죠? 여덟 장이 있기 때문에 어, 다섯, 다섯 장 하나 쓰고요. 가겠습니다. 여기 지금 레전더리 피니시가 있는 친구들이 몇 명이 들어가 있는데, 뭐 물론 나와주면 좋아요. 제가 한 명도 없기 때문에 한 명도. 다만 합체로서 덱이라든지 뭐 선시 일족 덱 제가 잘 갖춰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와주면 뭐 좀 뭐 물론 좋긴 합니다만 좀 애매하고, 나머지도 애매하죠. 다 있는 친구들입니다, 대부분. 아, 제발 베지터 안 나올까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친구 나와야 돼, 이 친구. 가자! 다행히 로제를 얻었기 때문에 로제 또는 베지터. 로제 한 명 더 얻으면 삼성이니깐요. 제발! 사오팔팔 필요 없고. 오케이! 트레기! 자, 과연 로제일지 레전데리 피니시 갖고 있는 블루 베지터일지. 베지터 나왔는데 갤리포로 죽이면서 나오나요? <laughs> 오케이, 그나마 다행. 야, 진짜 레전데리 피니시 근데 저랑 인연이 없나 봅니다, 여러분. 정말 안 나와주네요. 한 명도 없어요, 아직까지. 그나마 진짜 다행이고, 아까 그 스카우트 모노 보셨겠지만 그거 이상한 애들 안 나온 게 다행이고, 자, 태그 미래까지 또 버프를 주면서, 자, 신애기도 당연히 버, 그 포함이 되니까 그, 태, 그 태그가 베지터도 그렇지만요. 아무튼 다행이고, 자, 한번 기믹 보겠습니다. 개간지일 것 같은데. 자, 보고요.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뭐 아직 모험 같은 것도 많이 안 돌았고 티켓이 세 장이지 않습니까 지금? 좀 더 모아서 뭐 한 사이클 아니더라도 조금 더 돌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자, 아직 없는 스파키 굉장히 많고, 자, 이런 이거 다, 다 없거든요? 레전더리 피니시 있는 친구도 아무도 없어요 지금. 자, 아무튼 자, 보자 한번. 삼선대공 좋고요. 야, 이거부터 개간지인데 그러고 보니까 색깔이 빨간색이군요. 자, 아직 아무것도 안 한 상태. 이미 간지. 휴대폰 지금 흔들, 오, 흔들, 흔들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와, 이거 뭡니까 이거? 이거 딱 썸네일이래, 썸네일. 야, 근데 썸네일 하면 이거 알아보실라나? 뽑은 거를? 글쎄요. 자, 이게 걔가 돌려, 휴대폰 돌린 상태인데 이게 끝인가요? 지금 길게 눌러보고 있거든요. 야, 정말 개간지 일로 하나는 정말 엘알 같습니다. dokkan battle에 개간지. 오케이, 좋고요. 어, 능력치도 워낙 좋습니다. 타격 날리면은 카드 무작위로 파괴하는 것도 있고, 뭐 궁극기도 있고요. 정말 간지기 때문에 한번 또 써보면서 다음에 찍어봐야겠네요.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다운, 코멘트, 알람 표시까지 공짜입니다. 많은 부탁드리겠고, 자, 뭐 아까 특전이 나왔었는데 아까 지금 가볍게 볼까? 티켓 말고 또 뭐죠? 이거 뭐죠? 뭐였죠?
어, 새로운 방식으로 보너스 지고 십이 일 동안 다양한 혜택 가능한 스텝업 뽑기 이벤트 시작된다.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뭡니까? 밑에 이거 교환소에서 이용 가능한 전용 교환. 오케이. 레전드 티켓? 이거 한번 볼까요? 혹시 이걸로 뭐 교환 가능한가, 티켓을? 아직까지 한 번도 과금한 적 없기 때문에. 근데 이거 뭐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하는데 뭐 싼 건가요? 한 번도 안 사봐가지고 모르겠네 이거. 뭐 아직까지 안 살 겁니다. 교환소 가보자. 야, 근데 로제를 삼성이 만들었는데 다행히. 그걸로 혹시 티켓 뽑을 수가 있나요? 아까 그, 그걸로? 어디 있습니까? 어, 레전드 티켓. 오, 레전드 리미티드. 야, 이거는 그냥 아예 주는 거군요. <laughs> 천장이 필요하긴 하니까 뭐 저는 불가능하겠지만, 어마무시하게 돌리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장씩 얻어. 아, 이게 뭐 약간 좀 dokkan battle의 그 티켓 생각나네요. 어, 그런 걸로 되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저는 일단 뭐 한참 오래 걸리겠네요, 저거 얻으려면. 자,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따봉, 코멘트, 알람 표시까지 많은 부탁드리겠고, 티켓이 아까 두 장인가 더 있으면 한 번 더 도전 가능하니까요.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시간의 결정 더 모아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구독, 따봉, 코멘트, 알람 표시 많은 부탁드리고, 뽑기 하신 분들 최소한의 시간의 결정으로 계획 보시기 바라고 비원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私の復讐を始めましょう。
와타시노 후쿠슈 하지메 마시오..